지금 목공 첫날 현장입니다. <clears throat> 보시다시피 난리도 아니에요. 네.
그러니까 목공은 어떤 걸 하는 건가요?
목공은 제일 기본적인 뼈대 잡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일 중요한 작업. 목공이 잘 돼야지 그 다음에 뭐 도배나 필름이나 다른 마감재들이 그 뒤에 붙는 거니까 제일 중요하다고 보면 되고, 특히나 오늘은 첫날이라 이런 날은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. 예를 들면 결국에는 그 면과 면이 만나서 라인들이 생기잖아요. 그 라인을 어디 기준으로 잡을지들을 결정하는 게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예를 들면은 이 에어컨 단내림의 라인은 뭐 여기로 맞출지 여기로 맞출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것도 문틀을 뜯어낸 상태인데 이걸 이렇게 그냥 갈지 아니면 얘를 일자로 만들지, 그럼 그 일자를 만들 때 여기 기준으로 얘가 나올지 얘 기준으로 얘가 들어갈지 뭐 이런 것들, 이런 라인들 선 맞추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 이쪽 요 면으로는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갈 거고 이 면으로는 커튼 박스가 들어갈 거예요. 그러면 요 라인과 요 라인이 어디서 만나서 어떻게 끊길지 이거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, 물론 이거를 미리 3D로 그려서 대략적인 가안은 잡고 들어와요. 들어와서 실제로 몇 미리는 어디로 몇 미리는 어디로 이걸 맞출지는 또 현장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르거든요. 그래서 이것들을 현장에서 이제 현장 상황에 맞춰서 서로 말을 맞추는 이제 저희가 하는 일인 거죠. 이런 일들이.
그러면 그 목공에서 쓰는 자재들도 좋은 자재 이런 게 다 나눠져 있는 건가요?
네. 이게 좋다 나쁘다 보다는 그 용도에 따라서 맞추는 것 같아요. 예를 들면은 보일지 모르겠는데, 아이고, 얘는 석고보드예요. 얘들 같은 경우는 밋밋한 면을 잡을 때 쓰는 것들, 이 두께나 재질이 좀 다르고 그 단면을 보면은 조금씩 달라요. 합판 이렇게 한 것들과 여기는 고밀도라고 부스러기들을 압축했다고 해야 되나? 이런 그 만드는 방식이 다르고, 얘 이제 또 석고 그 가루들을 뭉치고 한 면은 종이로 감싸고 이런 재질인데, 다른 재질은 용도에 따라서 맞춰 쓴다. 지금 여기 이제 화장실 안쪽에 철골 구조물 심으려고 준비한 상태인데요. 여기는 이제 금속 재질이 뼈대가 되고 이 위를 목자재로 한 판을 대고 그 다음에 타일을 덧댈 거거든요. 그러면 그 중간에 들어가는 그 면을 잡는 재질은 화장실이니까 물에 썩으면 안 되니까 안 썩는 재질을 쓰는 거죠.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자재와 천장에 들어가는 자재가 다를 거 아니에요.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용도에 맞게 쓰고 있습니다. 옛날에는 뭐 제 어릴 적에는 뭐 이런 재질이 아니라 석면 재질의 마감재를 쓴 경우들이 은근 있었잖아요. 옛날에는 석면이 좋은 줄 알고.
그런 게 옛날 현장에는 나오는 경우가 있나요?
가끔 있어요. 그거는 철거하려면은 진짜 어마어마해요. 아예 그냥 전체를 완전 밀봉하고 철거하시는 분들도 왜 반도체 공정에 들어간 것처럼 완전 꽁꽁 싸매고 그 다음에 작업을 하고 신고도 들어가야 되고 되게 복잡하거든요. 뭐 다행히도 우리 뭐 20년차, 30년차 이 정도 아파트는 당연히 그런 게 없지만 간혹 가다가 옛날 상가들 이런 경우는 좀 그런 것들이 있어서 좀 아무튼 일이 큽니다. 여기서 봤을 때 이렇게 보면은 천장에 완전 붙인 거, 요 부분 이게 잘 안 되면은 층고가 되게 낮으니까 속공간이 없는데 에어컨 배관 정형을 잘못하면 라인이 안 이쁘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. 간혹 가다가 공간이 안 나오면은 코너로 따라서 이렇게 배관이 가는 경우 있고 그래요. 잘 못한 현장 보면 그 배관 지나가는 데가 이렇게 보여요. 디자인적으로는 잘 못한 거죠. 그 숨기는 것도 목공 작업에서 하는 거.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어컨이 들어가고 커튼 박스가 들어가고 에어컨 배관이 들어가고 이쪽엔 또 터닝 도어가 들어가고 이쪽은 단열재가 들어가면서 마감을 하고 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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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면 이 면들이 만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 면들을 어디까지 할지 미리 단위로 다 하나씩 조율을 하고 작업을 진행합니다.
여러 공정 중에 목수 인건비가 가장 비싸다고.
거의 그런 편이죠. 왜냐면 보시다시피 이게 좀 난이도가 있고 중요한 작업이거든요. 밀리미터 단위로 라인들을 하나씩 맞춰야 되는데 그것들을 잘 구현을 해야지만 이분들의 일이 마무리가 되는 건데, 그래서 그런지 난이도가 높아요. 네, 여태까지 목공 1일차 현장 스케치 보여드렸습니다.